안녕하세요. 저는 금융위원회 금융혁신과 서승리 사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데이터정책과 김영준 사무관입니다.
핀테크란 금융의 financial과 기술의 테크놀로지가 융합된 용어로 모바일, 빅데이터, AI 등의 기술과 금융이 합쳐져 만들어진 새로운 금융 서비스입니다. 대표적으로 땡땡페이와 같이 공인인증서 없이 모바일로 간편하게 결제하는 간편결제 서비스, 비금융회사를 통해 자금이 대출, 투자되는 P2P 크라우드 펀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알고리즘을 활용해 자산을 운영하는 로보어드바이저, 보험 서비스의 기술을 도입한 인슈어테크 등이 핀테크의 대표적인 서비스입니다.
우선 소비자 입장에서 모바일 어플 하나만 가지고 결제, 송금, 대출, 자산관리 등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편리합니다. 또한 P2P, 마이데이터 등 기존에 없던 다양한 산업이 등장하고 금융시장 내 경쟁이 치열해져 소비자의 금융서비스 이용 부담이 낮아집니다. 산업 측면에서 핀테크는 미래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핵심 서비스 산업으로 세계 주요국은 핀테크를 육성하여 금융 허브로 육성하기 위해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핀테크를 육성하여 일자리를 창출하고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고자 합니다. 핀테크가 촉발한 디지털 환경 변화는 우리가 금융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먼저 나갈 수 있는 선도형 경제로 가기 위해서 금융권이 먼저 과감하고 선제적으로 변화할 시점입니다.
혁신적이고 소비자 편익이 큰 신금융 서비스에 대해 규제 특례를 부여하여 실험해 볼 수 있는 규제 샌드박스가 4월 1일에 도입됩니다. 규제 샌드박스란 아이들이 안전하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모래 놀이터에서 유래한 것으로 혁신성이 인정되는 서비스에 대해 일정 기간 동안 기존 규제를 면제하거나 유예하여 기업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1월 21일부터 31일까지 사전 신청 접수를 받은 결과 88개 회사가 총 105개의 서비스를 신청하였고 4월 1일 법 시행 후 샌드박스 지정 사례가 나오도록 조속히 관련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융 샌드박스를 통해 국내 핀테크 산업이 글로벌 핀테크 경쟁에 선도적으로 대응하고 금융권의 경쟁과 혁신 촉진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이데이터, P2P 금융 등 새로운 핀테크 산업의 발전을 위해 법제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P2P 금융을 건전하게 육성하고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기 위하여 입법을 지원하고 있으며, 마이데이터, 비금융정보 전문 신용평가 등 금융소비자가 체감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혁신을 위해 신용정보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금융결제 부문의 혁신과 경쟁을 촉진하기 위하여 금융결제 인프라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핀테크 기업의 금융결제망을 단계적으로 개방하고 이용 비용을 합리화하며 전자금융법 규율 체계를 업종별에서 기능별로 전환하여 금융결제업 체계를 탄력적이고 확장성 있는 체계로 전면 개편할 예정입니다. 더 나아가 간편결제 등 새로운 결제 서비스 활성화를 제약하는 낡은 규제를 정비하고 세제 인센티브 강화 및 범용성 제고를 지원하겠습니다.
핀테크와 디지털 혁신 확산으로 사이버 위협, 개인정보 유출, 디지털 소외 등을 방지하기 위해 금융보안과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금융회사가 보안에 적극 투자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보이스피싱 방지 대책을 차질 없이 이행하며 디지털 소외계층의 금융교육 전용 상담 서비스 확대 등을 유도하겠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사업 모델이 있어도 비용 문제로 시장에 진입조차 할 수 없다면 정말 아쉬운 일이겠죠. 이런 핀테크 기업에 정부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19년 핀테크 지원 예산은 총 79억 원으로 특히 테스트베드 비용 지원을 위해 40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5월 23일부터 5월 25일까지 3일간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에서 제1회 글로벌 핀테크 박람회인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19가 개최됩니다. 첫째 날인 비즈니스데이에는 해외 진출 지원, 투자 연계 등을 통해 핀테크 기업의 비즈니스를 지원하고, 둘째 날인 청춘데이에는 채용 설명회 등을 진행하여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의 창업과 취업을 지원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패밀리데이로 가족과 어린이 관람객 대상으로 핀테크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 및 신청 계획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핀테크와 미래 금융을 경험할 수 있는 곳, 코리아 핀테크 위크 2019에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